하시니라. 아멘. 무엇이든지 시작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옷을 입을 때에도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모든 것들이 잘 입을 수가 있게 되죠. 어느 출발점에 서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도 참 달라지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의 삶을 처음부터 올바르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역시도 그렇게 모든 것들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길을 시작할 때에 출발점이 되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가 역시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선언으로 복음서를 시작합니다. 그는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탄생부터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곧바로 복음이 지금 시작됐다라는 선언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들에게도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복음은 지금 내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가라고요. 먼저 마가가 전해주는 이 복음은요, 광야에서 회개의 외침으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아멘. 오늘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아주 강력한 또 강렬한 문구로 시작을 합니다. 나머지 세 복음서에서는 어떻게 그의 복음서들이 시작을 하고 있죠? 마태와 누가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의 족보를 시작으로 복음서가 시작됩니다. 요한복음은 조금 더 멀리 그리고 조금 더 높게 들어갑니다. 태초에라는 말로 시작을 하죠. 여기서의 태초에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엔 아르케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시간과 공간의 시초, 또한 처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기억하시죠? 거기서도 태초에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히브리어로 베레시트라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 베레시트라는 말이 참 재미있게도 오늘이 시작이라고 하는 엔 아르케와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요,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놀라게 되었습니다. 마가는 어떤 다른 인물에 대한 소개가 아니라 세상을 뒤흔들 만한 이 역사의 시작을 어떤 미사 여구 없이 아주 담백하게 우리들에게 전달을 해주고 있는데, 그 안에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이 웅장함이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마가에게 있어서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한 어떤 것의 출발점이 아니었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시대가 우리 가운데 열릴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로 이 시작을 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굳이 이 아르케라는 단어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의 이 시작을 의미하는 단어들이 있었을 텐데, 그가 굳이 이 아르케, 베레시트라는 말을 사용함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었던 메시아, 그 구원자의 복음이 비로소 우리들 가운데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것과 같이 이제는 우리 안에 새로운 창조로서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제 침례 요한에게 조명이 옮겨지게 됩니다. 침례 요한의 등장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 대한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마가는 이 구약에 기록된 두 개의 예언, 즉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 그리고 말라기 3장 1절의 말씀을 언급하면서 광야에 외치는 자가 등장할 것인데 그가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침례 요한의 등장이었죠. 그의 등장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침례 요한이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몰려갔죠. 그런데 침례 요한은요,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 메시지가 참 새로웠었던 것 같아요. 그의 선포를 들은 사람들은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에게 드디어 구원자가 오는구나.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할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이 우리 가운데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침례 요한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회개하라 라는 말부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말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상이 바뀌기를 원했지 자기 자신이 바뀌는 것을 원하지는 않았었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이후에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많은 유대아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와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들이 기다리던 그 정치적인 왕이 아니었다라고 생각하자 어떻게 되죠? 상황이 돌변합니다. 뜨거웠던 환호성은 순식간에 예수님을 죽이라 라고 하는 그 서늘한 외침으로 변해버리게 되었죠.
네, 회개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단어가 참 익숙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회개의 의미는 우리가 단순히 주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는 것에 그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의 시작은요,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내 삶을 깨닫고 주님 앞에 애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으로 내 마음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는 게 회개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회개는 멈추지 않습니다. 회개라는 말은 메타노이아라는 그리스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 메타라는 말은 변화하다 또는 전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아왔었던 내 삶, 그 안에서 악한 행동을 끊고 이제 내 마음을 가득 채웠던 내 생각들, 내 계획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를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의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쪽으로 다시 나를 돌려가는 것이죠. 운전하다가 보면은 우리가 내비게이션에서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라는 말을 종종 가끔 듣게 되기도 합니다. 특히 초행길을 떠날 때에 그런 일들을 좀 경험하게 되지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보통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 그냥 가던 대로 쭉 그 길을 간다. 두 번째, 유턴해서 되돌아왔던 길을 다시 돌아간다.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보통 어떻게 행동을 하십니까? 보통의 경우에는요, 내비대로 해야 올바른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개가 이와 같지 않을까 합니다. 유턴입니다. 내 생각, 감정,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돌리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을 다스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한번 내 삶을 통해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마가복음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날에도 회개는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입술로는 우리가 죄를 고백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와 타협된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그러지 않겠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 고백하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내 안의 연약함을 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 열매 맺는 회개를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 역시도 하나님 앞에 심령을 통회하는 회개를 하곤 했었죠. 시편 51편 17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이 고백은요, 다윗이 가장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을 때에 나온 고백이었습니다. 간음의 죄를 지었고 그 죄를 덮으려고 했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살인까지도 저질렀죠. 결국 하나님 앞에 선지자를 통해서 모든 것이 다 들통나게 됩니다. 그 순간 다윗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그 어떤 형식적인 제사로도 지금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구나. 한 제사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상한 심령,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구나라고 깨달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앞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 역시도 상한 심령을 가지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침례 요한의 외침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없이는 나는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라며 상한 심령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안에 있는 비진리가 무너지고 복음이 나를 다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복음의 문을 여는 열쇠이며 복음의 시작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통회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 안에 있었던 거짓된 것들이 사라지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가 주님께 진정한 회개를 드리고 하나님의 그 나라의 다스리심이 넘치는 그런 복음의 시작이 우리 가운데에 일어나는 그런 귀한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 가운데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회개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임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그 놀라운 시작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게 해주시고 우리의 감정과 상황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그 복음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